모세의 인생 120년 동안을 이렇게 우리가 돌아보면요. 모세는 40년, 40년 이렇게 해서 40년 동안은 이제 그 왕궁에서 생활했던 시절이고, 또 미디안에서 장가 가가지고 지도자가 되기까지 80살까지 미디안에서 살았고, 또 부름을 받으면서 광야에서 40년을 또 사역자로서 지도자로서 40년을 살았어요. 그래서 모세가 120년 동안 살면서 우리도 또 모세와 같은, 모세만 이렇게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 사는 우리에게도 이런 준비하는 과정이 있고, 또 교육받는 과정이 있고, 또 어떤 고난당하는 과정이 있고, 지도자로서 자질이 준비돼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과정이 다 있는 줄 압니다. 이런 준비 없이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는 법이 없겠지요. 그래서 미디안 40년은 고난을 말하죠. 그죠? 그리고 우리가 왕궁 40년, 또 미디안 땅에 40년, 또 지도자로서의 40년, 이게 광야 생활이죠. 우리가 이렇게 모세 인생을 세 등분을 해본다면, 모세는 출생부터가 신명기 14장 29절에 보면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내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주시리라 그랬어요. 이 본문이 신명기 16장 11절에도 나와 있고, 또 신명기 27장 19절에도 똑같은 본문이 나와 있어요. 우리가 성경에는 반복돼서 이렇게 기록한 것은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한 번 기록한 것도 있고, 성경에는 어떤 중요한 것들은 계속해서 반복해서 많이 이제 기록했어요. 우리가 이 반복이라는 것은 그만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왕궁에서 생활을 통해서 뭘 하느냐, 그러면 우리가 고아, 과부, 또 우리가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것은 이게 쉬운 일이 아니죠. 이것은 반드시 돕는 방법이 교육을 받아야 돼요. 교육받은 자여야 돼요.
우리가 나라의 지도자들도 예를 들어서 뭐 보건부 장관을 한다. 뭐 장관하면요, 저는 장관의 기준은 뭐냐? 최고의 교육받은 자가 그 자리에 장을 해야 된다 생각해야 돼요. 뭐 대학 교수님이라든지 어떤 그런 학력적으로 학력으로 그런데 정치인이 세워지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이거 장관의 자리는 정치인이 아니에요. 그 전체를 총괄하는 최고의 전문가가 저는 장관이어야 된다고 생각되어져요. 그러면 우리가 이 나라도 인사가 실패하는 이유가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장관이 잘못되면요, 장관은 전체적인 방향을 다 파악하고 있어야 돼요. 그 분야에 대해서는. 막 교육부 장관이면은 교육에 대해서는 전문가여야 돼요. 어떤 정치인이 국회의원하고 그런 분들이 장관하기는 좀 격에 맞지 않죠. 그래서 과거에 우리나라의 군사정부 시대 때에 박정희 대통령, 또 전두환 대통령, 노태우 대통령 이런 분들은 군인 출신이잖아요. 근데 군인 출신인데 군인 출신을 장관을 안 세웠어요. 왜? 우리는 무식하게 총이나 쏘고 뭐 전쟁 연습하고 훈련하는 사람이 장관 자격이 없다. 그래서 그 시대에는 장관 그러면 대학 교수님은 무조건 교수라는 타이틀을 들어가야 돼. 장관 되려면 그래. 배운 분들, 학자들 세웠어. 그러니까 대통령이 그런 군대에서 좀 세상 말로 무식한 사람이라도 장관들과 실무진들이 똑똑하니까 나라가 어떻게 해요? 잘 갈 수 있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모세와 같은 우리 지도자는 뭐예요? 교육받은 이 지도자여야 돼요. 여러분은 공부하고 또 서로 어떤 경험을 얻어서 사건 사건마다 경험을 얻어서 여러분 자신이 성장해 가는 것들을 늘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는 교육이라는 거. 예수님도 공생애 했잖아요. 디다스칼로스라는 예수님은 말씀을 선포하는 사역, 가르치는 사역, 교제, 코이노니아를 함께 나누는 사역. 이렇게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모범을 보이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교육하는 것을 해야 돼요. 단 교육을 하되 우리의 감정과 사심이 개입된 교육을 하지 않도록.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내가 어떤 문제를 감정적으로 교육하는 것이 문제가 되지 교육하는 것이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 근데 내가 어떤 사심을 가지고 나쁜 사람이라고 단정을 하고 막 좋은 뜻으로 교육한다고 하지만은 감정이 지독해서 교육에 역효과가 나는 거 아니에요? 아, 우리 자식은 가르쳐봐야 소용없다고. 왜요? 분노와 감정으로 가르쳤기 때문에 그 교육발을 안 받는 거지. 교육이 잘못된 건 아니란 말이에요.
막 감정을 가지고 기분이 잔뜩 상한 상태에서 가르친다고. 그러니까 교육이 모독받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뭐 자녀에게 가르치고 서로에게 우리가 권면하는 것이 나쁜 거 아니잖아요. 근데 그런 것은 은혜 받지 못하고 교육한 것이 그게 내가 교육을 아주 부도덕한 걸로, 아, 우리 자식한테는 말할 필요도 없고 앞으로는 어떤 말든지 안 할 거야. 자식에게 감정을 전달해서 그런 교육의 문제가 온 거지 교육하는 것이 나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자녀들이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우리는 교육에다가 포커스를 맞춰야 돼요. 우리나라도 각계각층의 전문가들이 그런 전문인을 교육받은 자들이 어떤 걸 맡으면은요, 교육받지 못한 사람은요, 정말 지도자의 자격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끊임없이 어떤 일이든지, 그래서 우리가 교육하면서요, 사람들에게 성장하는 과정이에요, 다들. 저도 그렇고 성장하는 과정이고, 여러분들도 성장하는 과정이에요. 그 성장하는 과정에서 성장통도 있어요. 그 각자 시간표마다 이 성장하는 과정이 있는데 어떤 빨리 왜 안 자라느냐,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거든요. 그런 거고. 그리고 또 여러분요, 육신의 재능, 그죠? 이 육신의 재능은요, 이걸 계속 우리가 개발해야 돼요. 개발. 우리가 육신의 재능을 우리 기독교인들이 때로는 오해해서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사람의 재주 다 필요 없다. 하나님은 의지하면 된다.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육신의 재능을 끊임없이 개발하고 끊임없이 우리가 육신의 기능을 관리하라고 하나님 주셨지, 이걸 무시하거나 방치하라고 그런 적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우리가 뭐 어떤 사회적인 것도 그렇고 뭐 불편한 것은 열심히 연구해 갖고 우리가 사람 그걸 불편한 것을 편하게 우리가 만들어가는 그 과정들이요, 얼마나 인간에게 유익하고 행복합니까? 그리고 여러분이 그 육신의 기능을 우리가 무시하면 안 돼요. 그 육신의 기능은 뭐 어떻게 해요? 반복해서 이것도 자꾸 기능이 돌아와요. 여러분이 어떤 경험한 거 다 그게 여러분에게는 이게 큰 미래의 재산이 되어져요.
고생한 것도 재산이 되고 어려움 당한 것도 재산이 되고 여러분이 겪었던 거 있잖아요. 전부 그게 다 나중에 가면은 미래에 가면은 거의 재산이 되어져요. 현실의 고통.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왕 모세는 왕궁에서 40년 동안 교육받은 자로서 육신의 재능을 발달시키는 쪽으로 40년간을 훈련시켰어요. 자, 이것만 가지면 우리가 불신자죠. 그죠? 이거는 불신자나 신자나 똑같이 우리가 교육받고 또 우리가 자녀들도 그래요. 어떤 자녀가 뭐 이렇게 정상적인 자녀들인데 특수학교에 보내가지고 막 일반 학교도 안 보내고 막 사람만 몇 명 있는 그런 데 보내갖고 하나님 믿는 데 보낸다면서 저는 절대로 반대예요. 나 내 손주와 집안 누가 더 그런 이 있다면 진짜 내쫓을 거예요. 정말 학교에 적응을 못해서 학교에 적응을 못하는 아이면 어쩔 수 없는데 정상적인 아이들을 막 아이들 몇 명 모아놓고 세상 교육 안 시키고 믿음 교육 시킨다고 막 검정고시 봐가지고 그런 식으로 한다는 것은 그거는 택도 없는 짓이에요. 성경적이지 않아요. 우리가 여러분은 좋든 싫든 교회도 사회고 교회 밖도 사회 속에 우리 살아가고 그 속에 밥 먹고 살아야 되고 사회 사람과 인간관계하고 살아야 됩니다. 사회 적응력을 키워야 되지. 그러면 뭐 산속에는 사회가 아닙니까? 지구가 아닙니까? 어? 아니 절간에는 그러면 뭐 세상이 아니고 어디 달나라입니까? 절간도 사회예요. 그 우리 기독교인들이 어디만이 세상이 타락하고 더럽고 마귀 문화고 타락 문화니까 불신자는 만나도 보지도 듣지도 마라 그러면 하나님 뜻이 아니에요. 우리는 세상과 함께 더불어 살아야 되고 세상에 적응하고 세상을 관리하고 다스려야 될 우리가 지도자인 우리가 세상을 피하면 안 돼요. 그 우리 기독교인들의 자세가 뭐 교회에서 세상 교육을 할 수 있습니까? 저는 절대로 못한다 생각해요. 교회는 정말 우리 예수님만 가르치고 믿음 교육을 우리가 하고 예배 드리고 해야지. 교회에서 제가 세상 교육 시킨다고 해서요, 불신자가 들으면 웃어요. 목사가 하는 그까지 상식적인 거 가지고 됩니까? 교육은 교육의 전문가가 가르쳐야지. 목사가 세상 교육시킨다고 하면요, 그거는 진짜 택도 없는 짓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는 교회의 모습을 갖추고 세상은 우리가 이 육신의 재능은 우리가 세상을 다스리기 위한 거이기 때문에 세상 사람과 똑같이 나누어야 돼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 빠진 사람들 건져내시기 바래요. 정말 한 아이의, 그 어린아이의 미래와 평생이 달려있는 문제라고요. 그게 어린아이 갖고 장난치고 도박할 수 없다니까요. 자식 갖고 손주 갖고 장난치면 안 되는 거예요. 얼마나 그게 나쁜 행위인 줄 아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우리가 육신의 재능을 사랑하고 또 존중할 줄 알아야 되지 않겠어요? 이게 여러분 육신의 재능은요, 반복해서부터 자꾸 좋아져요. 제가 운동을 좋아하잖아요. 한 가지 운동을 막 20년, 30년 하면요, 일단 그 분야에는 조금 알아요. 어떤 운동든지 20년, 30년 해보세요. 그러면 제가 TV를 보다가 자꾸 화를 내는 거예요. 그럼 우리 집에서도 보지 말라고 왜 자꾸 화를 내느냐고. 그럼 TV 보면 속상해. 왜 저기서 저런 실수를 하느냐 이거요. 그래서 내가 가만히 아 그래. 쟤들이 나이가 20살 정도 됐으면은 내가 20살 때 어떻게 했는가. 어떤 어려움 당한 문제 손 벌벌벌 떨고 심장이 두근거리고 막 당황했지 않았느냐. 그렇지. 나이가 저럴 과정이구나. 아무리 연습을 많이 해도 저 나이라는 벽은 저런 거구나. 그렇게 이해하고 보면 이해가 돼. 근데 그것만 행동만 보면 화가 나. 왜 선수가 저것도 못하느냐. 화가 막 나. 근데 어떤 TV를 끄고 딴 데 돌려버려. 안 봐요. 또 화날까 봐. 아무리 내가 생각을 내 기준으로 그걸 안 보려고 해도 자꾸만 내 기준으로 보여. 나는 저럴 때 저렇게 안 하는데. 나는 저럴 때 저럴 때 대처 안 할 텐데. 왜 선수가 돼갖고 저것도 못하는 게, 예? 그러냐. 나도 모르게 내 기준을 앞장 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사람은요. 저도 싸워. 이거 내가 화낼 일이냐. 뭐 때문에 내가 TV보다 화를 내고 신경질을 자꾸 내느냐. 응? 그래. 어떤 기도까지 한다는 오늘 안 보게 해주세요. <laughs> 나 괜히 심장 떨리고 또 기분 나쁘니까 안 보게 돼요. 제 기준에 안 맞아. 그 어린애들 와서는 막 아무리만 해도 막 어쩔 때는 나 쫙 이따 화가 나서 그냥. 그러니까 야, TV 안 보고 기도까지 한다는 거야. 왜 내가 심장이 떨려야 되고 기분이 나빠야 되는지. 저거 나하고 아무 관계없는 일인데. 그 생각, 사람이요. 육신의 기능은 누구라도 열심히 하면은 발전하고 기술이 생기고 노하우가 생겨요. 그래서 여러분요, 전문가는 어떤 사람이 전문가냐? 여러분, 전문가는 똑똑한 사람이 전문가가 아니에요. 뭐든지 오래 한 가지를 오래 한 사람이 전문가예요. 여러분요, 식당 같은 것도 10년, 20년 한 사람은요, 그 앞에 식당에 대해서 말하면 안 돼요. 그 오랜 세월 해봤던 게 그게 경험이기 때문에 일단 오래 했다는 사람이 전문가야. 거기에 무슨 가가지고 반찬 어떻게 하면 진짜 그런 말은 욕하는 소리예요, 그게.
어떤 말도 멘트 하시면 안 돼. 밥이나 먹고 나오면 돼. 잔소리하면 안 돼. 그러니까 여러분이 전문가는 뭐냐? 반복해서 오랫동안 한 사람이 전문가야. 여러분이 모든 일에 정말 교육받은 자로 전문인으로 쓰임받아야 돼요. 이거 지속이잖아요. 그죠? 지속한 사람의 지속자. 그 다음에 여러분요, 미디안에서의 40년 광야 생활은요, 출애굽기 2장 23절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들의 부르짖는 고통의 소리, 그죠? 고난. 이게 신명기 26장 7절에도 있죠. 여호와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그의 음성을 들으시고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있어요. 여러분요, 예수 믿는 것은 고난이에요. 이 고난을 창세기 15장 12절 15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요, 너희는 400년 동안 객이 돼가지고 종이 되고 그들을 섬기는 생활을, 불신자를 섬기는 생활을 400년 동안 하게 되리라 그랬어요. 참 어떻게 보면은 백성이 민족이 되는 건 좋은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믿는 사람이 불신자를 섬기고 불신자를 받드는 일에 400년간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너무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기죽이는, 육신적으로 기를 그냥 막 완전히 죽이는 거 아니에요? 좀 하나님 자녀가 좀 뽐도 내고 말이야, 좀 잘 됐다고 좀 덕을 끼쳐야 되는데, 하나님 믿는 사람이 400년 동안 객이 되고 그들을 섬기고 다시 400년 만에 돌아오리라는 약속을 줬어요. 이게요, 고난의 복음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게 한 복음이 아닌 고난의 복음. 잘못 믿어서 저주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는 고생을 통해서 아까도 얘기한 대로 영원한 천국을, 우리의 본향을 사모하게 하는 거예요. 육신이 너무 좋은 사람은 천국 가고 싶지 않죠. 그죠? 힘들고 어렵고 아픈 분들은 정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저 고통과 근심이 없는 그 세상, 그 세상을 사모하고 살아가는 거 아니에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새하늘과 새 땅의 주인공 그리스도, 이 세상이 아닌 우리가 가야 할 본향, 천국을 사모하는 것이 진짜 우리 하나님의 목표라는 거예요.
돈 많고 막 잘 먹고 잘 사는 사람 천국 가세요 그러면은 기분 좋겠어요? 그거는 다음에 그때 갈 때 가서 가고 지금은 나 안 가요. 못 가. 반갑지 않아요, 천국이. 그렇지 않겠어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세상 소망이 아닌 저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갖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 가신 거예요. 이 세상이 아니에요. 우리가 가야 할 본향. 제가 정말 지금도 잊어지지 않는 사건 하나가 있어요. 저희 어릴 때 시골에 말 못하는 할아버지 머슴이 있었는데 다리도 절고 침도 흐르고 수염은 이렇게 하고 여름에 땀 흘리면 냄새나고 그런 할아버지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산 밑에 있는 그 자두밭을 그냥 누가 시키면 하루 종일 땡볕에서 자두밭 메고 풀밭 메고 이래요. 제가 그날 농담 삼아 나는 그냥 얘기해 봤어요. 이제 이름을 강복이, 내가 이름을 우리 강복이로 부르니까 강복이 천국에 가면은 다리도 안 절고 말 못하는 사람도 없고 아픈 것도 없고 이렇게 땡볕에 일할 것도 없고 천국은 너무 좋은 곳이라고 내가 그 얘기를 했어요. 어릴 때. 그랬더니 입에 침을 질질 흘리면서 하고 졸지 않고 듣더라고요. 졸지 않고 들어요. 나는 그렇게 들을 거라고는 상상을 하지 않아서 그냥 재미삼아 얘기했어요. 그렇게 듣다. 어느 날요, 제가 거기에서 이제 뭐 왔는데 교회를 한번 왔대요. 싹 씻고 교회 제일 뒤에 그 마룻바닥에 있는데 그거 앉았더래. 제 어머니 말씀이 옷 다 갈아입고 어머니가 생전 비 오면은 비로 갖고 씻는데 비 오기 전에는 물을 그렇게 무서워하는 사람이 몸을 씻더래. 그러고 옷 갈아입고 교회 한번 왔다라는 거예요. 제 어머니가 놀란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씻을 수 있느냐는 거예요. 한 번도 비 맞는 거 외에는 물을 가까이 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어느 날은 우비가 좋아지니까 이제는 비도 안 맞아. 다 폭사하고 하니까 우비가 태어나고 나서 한여름에도 이렇게 모자까지 있는 거 쓰고 다니까 뭐 비 맞을 일 없잖아요. 그죠? 평생 안 씻는 분이라. 근데 교회 가려고 몸을 씻고 왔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제 어머니한테 들었어요. 여러분요, 그 다리 절고 침 흘리고 밥이나 얻어먹고 살고 그런 사람이 이 세상 오래 살고 싶겠어요? 천국. 그 얘기했는데 그렇게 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고난 속에서 주님은 천국을 사모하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세상 부귀영화가 아닌 세상의 탐욕과 탐심에 젖어서 먹고 놀고 즐기는 게 아닌 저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려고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이게 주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은 육신의 모든 것들을 고난도 감사하고 아픈 것도 감사하고 여러분의 가난도 질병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감사가 돼야 돼요. 내가 이 아픈 것 때문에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기도하게 되고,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감사의 조건이지 원망하고 예수 잘못 믿어서 아프신 거 아니에요. 왜 나는 남들처럼 건강하지 못할까? 감사의 조건이 된 거예요. 여러분, 감사할 때 건강의 축복이 와요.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서 아픔을 주시고 어떤 소화기능의 장애를 주셨구나. 남들보다 더 내가 하나님을 사모하는 조건을 주셨구나. 이게 감사하셔야 돼요. 감사할 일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여러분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는 정말 이거요. 하나님의 음성으로 저와 여러분이 들어야 돼요. 그것 통해서 뭐요? 미디안에서 예배의 삶을 다 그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제사장의 딸과 결혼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예배에 길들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미디안 땅에서 그가 40년 동안 훈련받는 거예요. 왕궁에서는 세상 교육을 받았지만 미디안 땅에 가서는 어떻게 해요? 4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에 처가살이 하면서 제사장의 딸과 결혼해가지고 거기에서 영적 생활과 영적 교육을 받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이 이런 우리가 삶을 저와 여러분이 모세만 그러니까 우리도 살아야 된다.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살아요. 지도자로서의 삶을. 모세는 그래요. 딱 한 가지를 배웠어요. 말씀에 순종하는 걸 배웠어요. 하나님이 명령하고 지시하면 예하고 따르는 걸 배웠어요. 토시 달지 않는 거. 그걸 배웠어요. 주님의 뜻이라면 예. 이게 이제 모세의 인생의 삶은 40년간의 교육의 결론이 뭐냐? 말씀의 순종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하든지 예, 토시 달지 않는 삶을 살았어요. 어떻게 보면은 합리적이지 못하고 또 어떤 판단력이 떨어져도 하나님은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갈 때 그때 모세 인생과 모든 것들은 행복해졌어요. 그리고 하나님 모세는 어떻게 했어요? 그가 구원자 그리스도를 붙잡는 믿음, 항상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붙잡는 믿음으로 딱 세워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모세 인생처럼 이 세 가지 부분에 딱 은혜 받으셔야 돼요. 우리는 이 세 가지가 여러분은 누구라도 교육받는 것을 부끄러워하거나 등한해서는 안 된다. 무엇이든지 배우셔야 돼요. 어느 옛날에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사람들이 노후에 어떤 사람이 꽃집, 화원, 꽃집 그걸 이렇게 뭐 하고 싶다 이러니까 그 화원 하시는 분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걸 들었어요. 꽃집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집에서 화분이라도 10년, 20년 죽여보고 살려보고 맨날 해본 사람이 꽃집을 할 수가 있지. 돈 있다고 꽃집 덜컥 하잖아요. 꽃집 망한다는 거예요. 꽃 다 죽인다는 거예요. 그 많은 꽃, 그 화원에 있는 꽃 종류가 많은데 경험이 없는 사람이 돈 있다고 이제 꽃집 열으면요, 꽃 다 죽인대요. 절대로 그렇게 20년이라도 30년 집에서라도 화분 하나라도 관리해 본 사람이 꽃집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좀 우리 어제 동네 저녁 한 바퀴 돌아봤어요. 전부 다 간판이 다 바뀌어요. 몇 달 안 됐는데 또 저 옆에 또 간판 바뀌고 또 여기 건너편에도 얼마 전에 또 요 개업해서 뭐 수리하는데 또 써붙이나 6월 또 뭐 말해 한다고 또 바로 옆에 또 커피집 또 바꾸고 또 옆에 또 편의점 바꾼다 또 있고 간판 장사만 돈 버는 거예요. 누가 돈 번다니까. 나도 경험 없는데 뭐 편의점 하면 또 원래 옆에 장소도 또 편의점 했던 자리인데 또 얼마 전에 또 뭐 식당을 열었어요. 지금 몇 달 안 됐어. 또 식당 없어지고 또 편의점 또 돌아간대. 야, 참 간판 장사들도 누가 지금 부흥되는 제일 장사 잘 된 데가 간판집이 장사 제일 잘 된대요. 맨날 간판 폐업하고 또 새로 달고 하니까 잘 되는 건 간판집만 잘 된대. 우리는 사람들이 살아가면서요, 정말 우리 전문 여러분이 경험이라는 거, 그죠? 또 시행착오, 그걸 즐거워하고 실패자라고 하는 생각 버리시고 어떤 일을 하더라도 내가 도전해보고 경험을 많이 얻고 쌓는 그런 여러분이 삶이 돼서 정말 우리가 미래의 모세와 같이 이렇게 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정말 우리는 교육받는 일에 게을리하지 않게 하시고 또 우리는 영적인 교육받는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며 또 우리는 지도자로서 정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